와, 뚜띠다.
아, 소리까지 끈 거 봐.
Hi hi. 아, 뭐야.
이제 듣지도 않음.
하는 거 같은데? 누구 마이크로 한 번 더 들리네.
그
아,
<laughs>
에
접니다.
이러면 들린다.
어, 진짜다.
어우 진짜 들린다.
<laughs>
죄송합니다. 같이 있어서 그렇습니다. 잠시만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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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<laughs>
그럼 나나양이 잠깐 디코 음소거를 해봐.
응.
이거 탬탬버린인데?
나야?
아 잠깐만 춘향님, 이거 춘향님이 말한 거 춘향님 스피커로 다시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엣? <laughs>
아, 뭐야?
아니 내 목소리가 마, 난, 나는 마이크 목소리가 스피커로 안 나와요.
아니 난
아, 다 같이 사는 거야, 뭐야? <laughs>
아니 난 아닌데?
뭐야, 나 빼고 셋이 같이 살았어?
사실, 사실 뚜띠 아니야?
나도 껴줘. 어떻게 이럴 수가.
<laughs> 또, 또 너야 탬탬버린.
템튜브.
다들 하나씩 먹으세요. 저 남는 거 할게요.
잘 어울리시는데요 이미?
난 들어가는 중.
<laughs> 뚜띠야, 내가 지켜줄게.
이미 이미 잘 어울리시는데요? 아니요. 이 이미 잘 어울리시는데 굳이 바꿀 필요가 있을까요?
저.
이거 좀 듬직한데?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그럼 내가 딴 거 할게.
듬직하니.
내가 딴 거 할게. 점점 어깨 노출 뭐임?
나 민소매 안 입는데. 공겜동이라 힘 좀 주고 와봤어.
아니.
<laughs> 어, 어지러워. 이거 너무 흔들리는데?
음.
아 잠깐만 누가 나한테 와서 뭐 이상한 짓 해. 뭐야 씨.
머리 비켜드릴게요. 샥샥샥샥.
와, 바보샵인가 봐.
어우 시원해. 어 어우 시원해.
샥샥. 어, 바버샵이니까 그럼 수염도 밀어드릴게요. 샥샥샥.
예. 죄송한데 수염을 그걸로 미나요?
샥샥샥. 샥샥샥샥.
솔로?
바보샵이래. <laughs>
아 탬탬버린이 그렇게 웃지 말아주세요.
아 왜 저러는 거야 웃는 거.
아, 맞다. 나 좀 지금 무서운 비주얼이지? 아, 맞다. 아, 왜?
그냥 해 봤어요.
아이씨. 근데 이 게임 하는
안에 뭐 없어요?
넓다.
목적이 뭐야, 근데?
청소, 청소.
청소? 우리 청소하러 온 거야, 여기?
우리 청소꾼, 청소꾼, 청소꾼이야, 청소꾼.
어 불 켰어. 청소해 봐.
이 쓰레기 봉투 어떻게 청소해? 어? 내가 들었어.
너 너 했는데? 아니 그걸 좀 버리고 와 봐. 잠깐만.
없다 버리는데. <laughs> 에이.
어?
어 나 밀려.
어, 밀려나간다, 이거.
뭐야?
이거 봐봐, 봐봐.
안, 안 들어지는데?
아! <laughs> 이거 밀치기 됨. <laughs>
뭐지? 어 뭐야?
어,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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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뭐야?
왼쪽에서 나는데? 어, 나오셈, 나오셈!
아, 잠깐만.
아 나야!
아니, 이게 갑자기 왜 이게.
아짜뿌.
야, 나 머리가 기, 김 같냐?
잠깐만, 잠깐만 기다려 봐.
아, 그거 같아. 그 솔, 그 제기차기, 제기차기.
<laughs> 아, 저기, 아, 사람 머리한테 제기차기라뇨?
이거 발로 한번 차봐도 됨?
<laughs>
어 간
<laughs>
어, 치료 겁나 오래 걸려. 이거 뭐임? 꾹 눌러. 여기 사람한테 가서.
나 medikit 없는디.
점내 살려, 점내 살려.
그럼 춘향 언니 어떻게 살려?
그러면 빨리 가서 찾아오자.
이춘향 그러면 일로 와봐. 여기 들어가봐. 여기 뭐 있는지.
잠깐 이 방이 아.
그래서 빨리 들어가봐 여기 안에.
<laughs> 개 너무하네.
아, 빨리 들어가봐 이춘향.
야, 뚜띠야, 그게 맞는 말이냐?
<laughs> 빨리 들어가. 빨리 들어가봐요. 안에 뭐 있는지.
이춘향! 이춘향 물어!
야, 인간 인간이 아니다.
빨리 가봐.
이춘향 물어!
빨리 가봐.
오케이 오케이! 그렇지 그렇지! 잘한다 잘한다!
이, 인, 어 여기 mediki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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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춘향아 medikit.
어 빨리 살려!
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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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춘향. 아니, 아니 근데 살릴 필요 있나? 그냥 저렇게.
인보 인보해?
<laughs> 친멍이 괜찮았는데. <laughs>
그래?
아, 아, 아. 옆 건물이 있어.
아이.
어 탬탬버린 좀 어우
소리.
나 왜? 아, 사람 보고 그렇게 놀라면 조금
어우
역건물 안 열리는데?
실례야. 헤헤, 꼴 좋다. 사람 얼굴 보고 놀리다니.
눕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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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눕는다.
어? 여기로 오면 어떡해? <laughs>
여기 보면 어떻게?
점내야 점내야.
어, 어떻게 저렇게 태연하게 호들갑도 안 떨고 뚜벅뚜벅 걸어와서 <laughs> 조용히 숨냐? <laughs> 나 순간 누구지? 음, 누구지? 약간 이러고 있었어. 나나양인지 몰랐어. 와, 이제 레전드다. 이씨, 내 쓰레기 봉투라도 밖에 버리고 와.
걱정 마라 점내. 쓰레기 봉투는 맡겨 나한테.
내가 찾아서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왜? 왜 생색은 나나양이?
아 일은 내가 다 하네.
내가 찾고 내가 문 앞까지 가져왔는데.
배로 바닥이라도 닦고 있으라고.
에...
자, 어 소리가.
어, 소리 난다, 소리 난다. 왜요, 왜요, 왜요.
<laughs> 와 성능 좋다.
아니 근데 구급킷이 없는데?
이렇게 새로 안 나오네. 다 쓴 건가 봐.
근데 살릴 필요 없어 보여.
자기 자기한테 말한 거야? <laughs> 자기 자신한테 말한 거야?
<laughs> 이게 활, 야, 온다, 나나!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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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.
뭐 자신의 원수에게 이렇게까지 해주다니 너무 감동이야.
<laughs> 왜요, 왜요. 어디로 가는지 내가 동선 파악해버린다.
언제 당하는지.
에?
없어 없어? 나가 나가.
살았어 살았어. 죽었어 죽었어.
삼 층인가? 안전. 오케이, 그럼. <laughs>
<laughs> 점내야 와서 브리핑 좀 해.
에? 나 안 보이는디? 어딘데?
차고로 와봐. 차고로 와봐.
나 차고 왔는데. 여기 없어.
거
있어?
어디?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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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머, 내 센서가 망가졌나봐.
아이,
어 이거 사라졌다.
아니,
확
소리 딱
없어.
살린다 점내.
들으니까.
아! <laughs> 살린다라니. 그걸 협박.
너 일로 와.
아!
확
너
살리지 마!
살린다.
일로 와.
이거 쓰레기!
<laughs>
날 놔! 제발!
너, 너, 너 안 되겠다. 야. <laughs> 아 살렸어.
살렸어? 아, 넌 좀 혼 좀 나야 돼.
날
무슨 소리를 지르는 거야?
선생님이 좀 쉬세요.
살리지 마!
예.
아씨, 누워있을 때 꿀 빨면서 화장실 갔다 올랬는데.
안 켜짐. 뭐요?
아씨, 살아나가지고 화장실도 못 갔네. 왜요?
저게 외용 막 쓰시면은 양치기 소년돼요.
<laughs>
중요할 때 써주셔야 합니다.
너네들이 날 살렸잖아!
그게 무슨 말이니?
에?
<laughs> 날 살리지 말라고
<laughs>
그게 무슨 말이야?
했잖아!
날 삐뚤어지게 만든 건 너희야.
너무 어두워서
어? 저거 아니야?
아, 나 근데 머리가 더벅머리라 자꾸 눈 가려.
집안에 못 있겠다.
내가 한번 차줘?
<laughs>
탬탬버린님 너무 무서워요.
<laughs>
뭔가 놓친 게 있을 수.
이준양이요.
안녕. 우리 하나 또.
이곳은 쓰레기 버리는 곳입니다.
아, 그러면은 한번 으차.
네.
<laughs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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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사실상 여덟 개라고 봐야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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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피자, 피자.
스봉 두 개나 부족한데?
스봉 찾았어. 여기 말고는 더 갈 거, 응?
점례야, 혹시 갖다 놓고 오면 안 될까? 나 너무 무서워. 마지막 한 개도 안 가놓고 갑자기.
그치만 혼자 가긴 무서운걸. 같이 가죠.
같이 갈까? 그래, 같이 가자, 같이 가자.
아오 그냥.
오케이.
아우, 탬탬 진짜. <laughs>
<laughs> 아오.
그렇긴 해.
그러네.
지금은 약간 휴식 기간인가 봐.
뭐야 이거?
아, 저 애인 뭐임? <laughs> 아,
어어어.
아니 진짜 뭐야?
어?
아니 그 던져 던져 클릭해.
점프슛! 아니 이거.
아니 키 제일 큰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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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
아,
아,
아니 아니
아, 설마 처음
클릭이구나.
아니 진짜.
버리는 거야?
아니 뭔 소리야, 나 지금 쓰레기 세 개인가 네 개 버렸어.
와 그러면 아까 했던 적이야?
점례 아까 전부터 그 버린 척한
어?
와 지린다
거였네.
다시 보기 영상 제출할게요.
와.
이거 저 몰아가신 분들 다 기억해 두겠습니다.
와 이거를? 아니 이거 버렸으면 안 해.
진짜. 고소할게요.
저거 와.
고소할게요. 진짜.
이, 이 봉투 때문에 고소를 한다고?
뭘 고소할 건데요?
고소한다고?
게임에서 쓰레기를 버렸는데 안 버렸다고 해서
<laughs> 이
아니 쓰레기 봉투 때문에 고소를
고소하겠습니다.
사람들이 나를
한다고?
아니, 탬탬버린 돈 너무 많은데?
몰아가잖아. 피피티 떴습니다.
어 진짜 어 진짜 피피티 너무 무섭다.
<laughs> 와, 피피티 대학생이야 뭐야?
<laughs>
<laughs>
어 스모 하나 찾았다!
어? 어디?
에?
어디 있었어?
귀신 쪽에 하나 있음.
아, 진짜야?
와, 진짜 키캠한 거네?
아닐 건데.
아니 쓰레기 봉지를 너 나한테 넣지 말고 여기다 넣으라고.
어잉?
와!
예! 드디어! 오호!
와, 한 시간 걸렸어?
오십육 분 걸렸어?
우리 오십육 분을 한 거야?
미친! 한 시간이나 했네.
와, 오래 걸렸다. 아, 재밌었다.
다 수고해.
다음 공포게임은 다음 시간에 하죠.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기냐?
그래도 약간 공겜동의 이름을 지켰다.